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입니다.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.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. 아멘. 너무 뚱뚱해서 그만. 십사 세기 벨기에의 레이날드 백작은 권력을 놓고 동생 에드워드와 전쟁을 하지만 패배하게 됩니다. 동생은 형을 죽이지 않고 한 성 안에 놓고 그 주위에 방을 지어 가두고는 이 방에서 빠져나오면 모든 권력과 재산을 형에게 다시 돌려주겠다고 약속합니다. 그 방에는 몇 개의 창문과 정상적인 체구를 가진 사람이라면 쉽게 걸어 나올 수 있는 문이 있었습니다. 문제는 레이날드 백작이 정상적인 문을 통과해서 나오기에는 너무 뚱뚱했고 또한 음식에 대한 탐욕이 컸다는 데 있었습니다. 몸무게만 줄이면 얼마든지 빠져나와서 자기 권력과 재산을 회수할 수 있었지만 동생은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을 무제한으로 형에게 공급했습니다. 십 년 후에 동생 에드워드가 전쟁에서 전사하게 되었고 레이날드 백작은 그 방에서 풀려나게 됩니다. 물론 방 문을 부수고 난 후에야. 그러나 레이날드 백작의 건강은 이미 많이 약화되었고 일 년 후에 죽고 말았습니다. 절제하지 못한 식탐 때문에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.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욕심의 감옥에 갇혀서 삽니다. 맛이 있다고 많이 먹지만, 좋다고 많이 취하지만 결국 자기에게 해가 되어 되돌아오며 더 많은 것을 잃게 만듭니다. 바울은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고 권하면서 그 중에 특별히 탐심을 우상숭배라고 강조해서 경고합니다. 탐심으로 하나님을 대체하려는 생각과 경향을 경계해야 합니다. 하나님 아닌 다른 무엇으로부터 만족을 얻으려는 시도가 우상숭배입니다. 이 시간 자신을 살피면서 감옥에 갇혀있지 않다는 사실을 확인하도록 합시다. 아멘. 주님, 각종 탐심이 외부의 유혹과 함께 오늘도 우리를 공격해오고 있음을 저희가 잘 압니다. 탐심은 단순한 도덕적인 차원에서뿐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우상 숭배임을 상기하며 오늘 전투에 임하겠습니다. 오늘도 기쁨과 평강을 주시며 탐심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